이 산길은 너무 아름답습니다. 지금 해가 완전히 지금 산 밑으로 떨어졌거든요. 일몰은 항상 아름답고 내가 항상 보고 있으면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제가 이 길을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걷고 또 멈춰 앉아서 기도하고 했던 길인데, 지금 해가 산 밑으로 저기 떨어지니까 없이 보이잖아요. 해가 없어진 거예요. 지금 완전히 없잖아요. 지금 해가 없는데 아스름하게 빛만 남아 있어요. 그렇지만 저 해는 내일 아침이면 어김없이 뜰 겁니다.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어렵다, 뭐 멈춰 있다 하지만 또 그 지역에 따라서는 내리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계속 실제적으로 그렇게 많이 내리지 않았고, 전세값도 뭐 아파트가 뭐 육억이 내렸네, 얼마가 내렸네, 그렇게 비싼 아파트들은 내리긴 했죠. 그렇지만 뭐 소형 주택들은 그렇게 많이 내리지 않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세입자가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. 어, 저기 강남의 오피스텔인데 자기가 형편이 너무 어려우니까 그 좀 생각해 줄 수 없겠느냐고. 그래서 시세를 알아보니까 제가 주고 있는 그 전세가보다도 훨씬, 그러니까 그 싸면 그 전세가고 아니면 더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렇지만 그분은 제가 사람이 좋아 보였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자기가 이자를 육 퍼센트 내기가 너무 어려우니 좀 생각 좀 해달라. 그래서 이제 내린 결론이 부동산에 얘기를 했더니 그 가격이 얼마든지 나갈 수 있으니까 한 이틀 있다가 얘기를 해서 시세가 이런데 네가 그렇게 이 가격으로 있어야 되지 않겠냐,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 어디, 어드바이스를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뭐 전세가가 오르니까, 이자가 오르니까 전세가가 그대로 있어도 금리가 뭐 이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내다 육 퍼센트니까 일억이면은 뭐 육십만 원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일억 사천을 그분은 융자를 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힘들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금리가 올라서 힘들지만 시세는 그렇게 돼 있는데 집주인한테 금리가 올라서 힘드니까 나를 봐달라는 거잖아요. 참 내가 그래서 물론 봐줄 수도 있고 제가 더 내줄 수도 있지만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. 저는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저는 그 가격에 놓을 수가 있거든요. 그 전세를. 물론 복비가 부동산 수수료가 들어가겠지만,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그렇게 저기 부동산 사장님 말씀처럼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오늘 얘기하는 것보다 한 이틀 있다가 그렇게 얘기를 하려고요. 참 그런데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금리가 오른다 힘들다 하니까 시세는 이렇지만 돈을 더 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지만은 또 집주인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죠. 참 어렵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왜 세를 사냐고. 어, 청년 디림, 디딤돌 그 뭐 대출 받아가지고 그냥 조그만 집이라도 하나 사고 시작을 해야지 왜 같은 이자를 내면서 그렇게 세를 사냐고요. 하기야 세 사는 사람이 많으니까 부자가 또 탄생하는 겁니다. 여러분, 부동산 지금 어렵지만 상승장 분명히 오고요. 또 이렇게 집을 여러 개 가지신 분들 또 저같이 이런 상황이 올 거예요 아마. 저는 이제 많이 싸게 줬는데도 어 이제 이런 요거 하나는 지금 전화 온 거는 그때 그 시세대로 했던 거고요. 다른 것들은 다 이제 많이 싸게 줬는데 그런 일이 있네요. 딱 하나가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처음에 딱 전화 받는 순간에 그러면 내가 뭐 이자를 얼마를 좀 부담을 해줄게 그렇게 얘기를 일단 했는데 시세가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라서 뭐 그렇게 얘기를 해보고 또 정 막 힘들다고 하면 그냥 뭐 조금 돈을 좀 내주던가 그렇게 하려고요. 준비가 돼 있으니까. 여러분, 저처럼 하락장을 두 번, 세 번째 지금 맞는 사람은 그렇게 위험에 잘 대처해서 준비를 합니다. 어, 이렇게 이 유튜브를 보시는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어떤 분이 칠십이 넘었는데 그분은 참 힘들었는데 생활비를 전혀 안 쓰고 돈을 모아가지고 집이 한 채가 있는데 요번에 또 집을 하나를 샀다고 저한테 전화를 하셨더라고요. 아, 그 나이에도 그러니까 왜 샀을까? 칠십사 세인데 왜 샀느냐? 자식들한테 주고 가려고. 저는 너무 아름다, 아름다운 이렇게 노후 생활 같아요. 그분은. 그냥 그렇게 하나 갖고 살면 되는데 내가 내 아이 주려고 열심히 모아가지고 어떻게 모았는 줄 아세요? 그 시에서 하는 그 일, 왜 뭐 교통정리하고 이런 일들, 조그만 일들 하면서 조금씩 모아가지고 그렇게 한 십 년을 악착같이 모아서 집 한 채를 사셨습니다. 그분이. 그 집 하나는 이제 두 개인데 하나는 월세로 받고 있고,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점점 더 또 날이 갈수록 생활이 편안해지고, 왜냐면 집 하나가 더 있으니까. 집 두 개 있는 것과 하나 있는 것과는 틀리잖아요. 그리고 월세가 일단 또 나오잖아요. 그 집에서. 그 자녀들한테도 줄 것이 있고 참 감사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그렇게 부자가 되어서 우리 일반 서민은 부자 되는 길이 없잖아요. 다른 길이. 뭐 월급 얼마 받아가지고 조금씩 벌어갖고 언제 부자가 되겠습니까? 투자를 하지 않으면 절대 그냥 먹고 사는 걸로 그칩니다. 자, 화이팅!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부자 되십시오.